코로나 사태 때문에 대학 강의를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처음에 온라인으로 강의를 제가 해야 했을 때에는 한 달 정도만 그냥 잠깐 하고 끝날 거라고 사실 생각을 하고 약간 안일하게 조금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경험이 없다 보니 온라인으로 이제 영상 촬영이 많이 이렇게 경험이 없어서 어떻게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네, 그래서 사실 그냥 한 달 후에 이제 오프라인에서 학생들 만나서 수업을 진행할 줄 알았는데 지금 이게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4월 그 다음 주 5주차도 현재 촬영을 하고 온 상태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좀 더 장기적으로 보고 온라인 수업을 촬영하는 걸 좀 준비를 해야 하는 건지, 네.
해야 될지, 어째, 오케이.
그리고 또 어떤 그 온라인 강의를 좀 잘 하고 싶은데 하다 보니까 조금씩 마음이 욕심이 생기던데 좀 아직까지 좀 많이 숙달되지 못한 것 같아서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지금 진퇴양난이 벌어지거든요. 교수님들하고 교사님들은 온라인 강의를 잘 못해요. 왜? 이때까지 하는 방법이 오프라인 공부에 익숙해 갖고 있을 정도로 온라인을 할 수 있는 그런 이게 우리 IT 강국에서 IT에는 전혀 no예요. IT 분야 공부하는 사람만 IT를 알지. 모든 교수님들과 이 교사님들이 IT에 아주 이게 실력이 없어요. 근데 IT 강국에서 IT 실력이 없으면 교사다? 교수다? 이야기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가 좀 알아야 돼. 앞으로는 오프라인 교육은 매력이 없어요. 오프라인 교육을 하려면 새로운 패러다임을 갖고 누구도 하지 않는 걸 갖고 해야 돼요. 그러면 오프라인으로도 다 와요. 그거 아니고 교과서 있는 거를 오프라인으로 한다? 지겨워해요, 사람들이. 그래서 교수들이 지금 인기가 없는 거예요. 교과서 걸 하고 있기 때문에. 교과서 것도 이걸 신패러다임으로 새로운 버전으로 설명을 하면, 이 강의를 하면, 이거는 사람들이 몰려들어요. 미국의 하버드처럼 몰리더라고요. 근데 대한민국엔 지금 그런 환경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데 갑자기 코로나 택시가 와가 붕 지나가니까 전부 다 학교에 못 오게 하고 온라인으로 공부를 시켜보라 하니까 큰일 난 거예요, 이게. 온라인 공부가 제일 쉬워야 되는데 이제 아들 직접 안 만나보고 애들이 우리 앞에 썽도 안 내고 내가 해주는 대로 그냥 주면 되는데 이게 제일 쉬운 건데 스트레스 안 받고 좋은 건데 이걸 아무도 못 하네. 온라인 공부 시키라는 게 이제 스트레스가 오는 거야.
지금 이 판이에요. 답부터 이야기를 하면 온라인 공부를 지금 어떻게 했어야 되느냐면 전 교사들이 온라인으로 공부시켜봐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하고 나서 지금 이 문교부 중앙본부를 빨리 설치를 해야 돼요. 중앙본부를 빨리 설치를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초등학교부터 1학년부터 1학년 학과까지 전부 다 6학년까지 교과서마다에 온라인 강사를 빨리 지금 닦아야 돼요. 그 다음 중학교 학교마다 뭐 이게 전부 다 이거 온라인 교사 빨리 닦아야 돼요. 고등학교도 대학교도 전부 다 이걸 지금 중앙본부를 지금 설치해야 돼. 교육중앙본부. 교육청에서 해야 돼요, 이거. 학교에서 저마다 하라 이렇게 하면은 이거 어느 천년에 3년 가도 제대로 안 나와요. 대한민국 교육청에서 지금 이걸 빨리 급하게 지금 준비를 해야 돼요. 해가지고 한 사람이 가르치는데 전 국민의 그 과목에 있는 전 국민이 그쪽에 전부 다 이 온라인 공부를 해야 돼. 한 사람이 하는데. 요걸 갖다 조금 비틀어서 할 수 있는 재주가 있으면 그거 하나 더 만드는 거죠. 두세 명 정도가. 그렇게 하면서 이 아이들 공부는 아이들이 공부가 될 만하게끔 막 이게 재밌게 대화를 해가며 이게 방송을 해가며 하는 식으로 해야 돼. 방송국처럼. 그러면 애들이 이게 막 이게 좋아서 이걸 막 듣게끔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게 우리 문교부에서 해야 돼. 문교부에서 중앙본부를 만들어서 교육중앙본부를 닦아야 돼요. 온라인. 그렇게 되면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뭐냐? 문교부 중앙본부에서 이걸 닦기 시작하려 하면 1년 지나면 엄청나게 질이 좋아져요. 우리 국민들은 학생들이 누구든지 집에 앉아서 공부 다 할 수 있게 돼가 있어요. 만일에 이게 3년을 했다. 교수가 필요가 없어요. 온라인 교수만 필요하지. 교사가 필요 없어요. 온라인 교사만 필요해. 그럼 온라인 교사 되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실력을 닦아야만 들어갈 수 있어요. 교육 방송에 대한 온라인 구축이 일어나요, 이제. 그러면 교사들 전부 다 아웃이에요. 교수 아웃. 오, 이거 엄청난 사태가 일어나죠. 그래 놓으니까 이런 걸 못하게 하려고 들어. 누가? 베이비 부머들이 뒤틀어 이래.
못하게 하려고. 이런 거 나올 거예요, 앞으로. 저거가 못하니까, 못하면 베이비 부머들이 뭐라고 하느냐 하면 다른 핑계를 찾아요. 이거는 이래갖고 안 되니, 뭐 어쩌니 뒤틀어요, 이제 막. 예. 왜? 저거 밥통 떨어지니까, 지는 못하니까. 못하는 걸 연습을 해서 다 해보려고 노력을 안 하고 뒤틀기 시작을 한다니까. 그러니까 사회를 또 저거가 이끌고 가려고. 방법을. 지금 빨리 해야 돼요. 이걸 내가 10여 년 전부터 이야기했어요. 빨리 교육을 온라인으로 닦아야 된다. 애들한테 모아가지고 이렇게 교육시키는 거 안 된다. 이걸 10여 년부터 이야기했는데 비메이커가 한다고 아무 말도 안 듣네? 지금 교수들이 저거 밥통 찾으려고 난리예요. 그럼 우리는 뭐 먹고 사네? 니 먹고 살게 하려고 지금 애들을 볼모로 잡아갖고 오프라인으로 몇 명씩 가다 가리키는 것처럼 한다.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만들려고 지금 국민들을 볼모로 잡아갖고 아이들을 키우지를 안 하고 큰일 나는 거예요. 학습은 자율학습이 되게끔 지금부터 만들어 가야 돼요. 학교에서 배우는 이러한 교육은 자율학습으로 전부 다 하게끔 해야 되고 실험은 안 하게 해야 되고 요렇게 그러면 학교는 없어지나요? 학교 없애면 안 되죠. 학교는 뭐를 하는 데냐 하면 대학이든 중고등학교든 초등학교든 여기에 이게 동아리 활동하는 데를 만들어야 돼요. 동아리 활동. 어? 이 활동을 하는데 무슨 내가 운동에 대해서 뭔가를 이렇게 기초를 배우고 싶어. 그러면 그런 것들도 동아리를 만들어 놔야 돼요. 체육. 응. 또 내가 연구를 하고 싶다. 연구를 하고 싶다. 어떤 부분을 어떻게 하고 싶다. 이런 것들을 많은 이게 콘텐츠를 만들어 갖고 학교에다가 놔야 돼요. 놔갖고 우리 학교잖아요, 요게가. 만약에 서울대학 같으면 서울대학에 우리 학교잖아요. 그러면 내가 온라인으로 닦아서 이거는 사이트에 다 이어줘 갖고 내가 공부할 수 있고, 그러면 언제든지 내가 출근하고 학교 쫓아가고 안 해도 집에서 다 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거 공부한 거를 전부 다 이렇게 갖고 어디로 이어서 뭔가를 이렇게 체크하면 되는 거거든요. 이런 걸 다 하고, 그 다음에 학교 나오는 거는 언제든지 동아리처럼 나와서 활동하는 거. 요런 것들을 학교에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 사이트가 있는 거죠. 요거 사이트가 있어가지고, 학교에서 나는, 요번 일주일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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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지금 활동할 게 있다라고 하니까 내가 그게 맞는 거 가서 내가 그 활동을 하면서 내가 배울 걸 배워야 되는 거죠.
이런 거. 그런 거를 닦아야 돼, 지금. 이게 빨리 해야 돼. 학교가 하는 게 틀리고, 교육을 하는 거는 지금 온라인에서 다 해야 돼요. 자율학습으로 좀 다 할 수 있겠고, 그런 걸 충분히 전부 다 이렇게 중앙본부에서 이런 거를 다 이렇게 해가지고 내주는데 온라인 교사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제 이게 새로운 신종으로 나타나요. 그러면 우리가 국민들을 전부 다 교육시키는데 전부 다 필요한 온라인 교사가 몇 명 정도 될 거냐. 여기 나오는 거죠. 한 1,000명 안팎이면 돼요. 교사, 교수가 모두 합해서 1,000명 안팎이면 다양하게 가르칠 수 있는 이것이 콘텐츠를 다 온라인으로 교육시킬 수 있어요. 근데 우리 교사, 교수가 지금 몇 명이에요? 이거 엄청난 수를 가지고 있거든, 이게. 10만 도 넘죠. 엄청나요. 이게 전부 다 지금 이거 애들 데리고 놀고 있다니까. 놀고 있어. 애들 데리고 놀아, 그냥. 교과서 한 개 들고. 요번 학기에는 여기서 요까지 갖고 놀아. 그럼 애들도 놀고 있고 우리도 놀고 있는 거래. 이걸 갖고. 지금 학교에서 그런 걸 배우는 게, 에이고, 참. 인터넷 가면요. 저거가 교과서로 가르치는, 그 선생이 가르치는, 교수가 가르치는 거, 이거를 다양하게 풀어가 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하버드 대학의 이게 교수들이 강의한 것까지도 끌어내가 다 볼 수 있다니까. 뭐가 학교에서 몇 시간씩 채워야 된다. 누구 선생이 떠드는 거를 들어야 되면 학점을 준다 해서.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네. 온라인 교육에 빨리 이 중앙본부를 설치해가지고 국민들의 교육 방법을 바꿔야 돼. 그리고 학교는 자율성으로 내가 특기를 살리고 뭐 연구를 하는 이런 것들을 자꾸 만들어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이런 걸 하고 싶은 것들을 자꾸 닦아놔야 돼. 그래갖고 활동하는 데가 대학이고, 활동. 대학은 활동하는 데고, 공부는 온라인에서 하면 되고, 있죠? 아이고, 참말로. 이게 벌써 대가 있어야 되는 지금 IT 강국의 대한민국이라. 이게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무엇을 가르쳐 주는지 이 맥을 잡아야 돼, 지금.
안 그러면 교육에 아주 우리는 무시당하는 국가가 돼요. 어려워도 해야 돼. 그리고 근데 그러면 교수님들 나머지는 뭐 하냐? 연구활동을 해야 돼. 연구활동. 박사들은 연구하는 사람들 아닌가 봐. 그리고 또 교사들은 뭐 하냐? 공부를 더 해갖고 석박사가 돼. 돼갖고 연구활동을 하는 게 대한민국의 연구할 거를 과제를 찾아서 자꾸 연구를 해야 되는 사람들 아닌가 봐. 세상에 모순이 작게 나왔나? 이 모순을 바르게 잡기 위해서 연구를 해야지. 인재를 키워놨더니 전부 다, 아니 부모님들이 전부 다 이게 허리띠를 졸라매가지고 우리 인생을 다 바쳐갖고 키워놓은 게 뭐 때문에 키웠어? 우리 뭐 때문에 희생을 했겠어요? 우리 부모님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한 것이. 우리 새끼들 커가지고 아파트 많이 가지라, 건물 가지라, 땅 많이 사라, 돈 많이 벌어라. 지금 우리 부모님들이 지금 허리띠 졸라매고 우리를 위해서 희생을 했나? 희생을 어떻게 했느냐면 내 자식 공부시키려고, 지식인을 만들려고 혼신을 다 희생을 하고 돌아가신 분들이 우리 부모님들이에요. 교육자가 된다라는 것은, 에? 지식인이 되면은 세상을 연구하고 이 사회에 모순이 나오면 그 모순을 없애기 위해서 연구하는 이런 연구자가 돼야지. 아이고 참말로 이게 맨 교과서 책 들고 있지 이래갖고 또 요번에 학기 마치면 또 학기 들어오면 또 그걸 또 시작해야 된다. 또 마치면 또 시작해야 돼. 에이, 그거 놀고 앉았다 참말로. 큰일 나지. 연구 활동을 하면서 조금씩 학생들도 봐줄 수 있고, 내가 연구 활동 하던 거를 가지고 어느 정도 스펙이 되잖아. 되면은 학교에다가 이걸 놓고 무슨 강의를 한다. 이러면 또 그걸 또 올려가지고 이걸 들으러 오는 학생들이 있게 하고, 이런 걸 왜 못하는데? 새로운 연구를 해갖고 새로운 버전이 한 70% 이상 올라오잖아. 그럼 학생들한테 공개를 해보고 그런 걸 과제도 또 내갖고 같이 연구도 해보고 이런 활동을 하는 게 그게 대학교예요. 고등학교도 그런 식으로 가르쳐야 돼. 아이고 교육부가 있단다. 여기 뭐 교육부가 어디 있는 그 저기 밥통들이 전부 다 월급 타먹는 이게 월급쟁이들이 있지. 대한민국의 교육부가 어디 있노 이게 지금.
국민들을 위해서 교육부가 있나? 국민들을 갖다가 볼모로 잡아갖고 저거 월급 타먹고 살아가는 데가 교육부가. 세상에 어떻게 대한민국 꼬라지가 이래 썩어서 그래. 내가 너무했나? 아니 맞아요. 아니에요. 우리가.